엄마의 추천으로 미스터 선샤인을 보고 난 후 병원에서 오열을 하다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을 접수하게 됩니다. 과연 결과는?
이십오 년째 무료 급식을 하는 대한적십자사 충남 천안봉사관입니다.
퇴원 수속을 했어요. 퇴원. 이 신발은 한, 한 달 동안 계속 계속 신어줘야 됩니다. 드디어 퇴원을 했습니다. 예! 안녕히 계세요. 지금 퇴원하자마자 초보 운전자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가고 있어서 다시 병원에 실려올 수도 있어요. <laughs> 굉장히 무섭습니다.
그런 말 하지 마라. 어, 그렇게 하고.
걱정하지 마.
지금 올라가래.
와, 이주영이 운전하는 차를 타다니.
벨트 했지?
나는 당연히 했지.
어, 나도 해야겠다.
어, 쭉 괜찮다. 천천히 여기서 여기서 돌아라 이제 천천히. 발이가 있다 하면 거기서부터 핸들을 돌려야지. 쭉 가서 돌리면 너무 늦대. 오른 맞지 나영아?
네. 엄마의 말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역시 귀자는 두려웠던 것이었다. <laughs>
네가 밖으로 바꾼다 했다. 어?
갈보가 갈바. 어, 개념을 이제 좀 많이 봤다 싶어가지고 문제를 풀고 있는데 와, 문제가 너무 어렵습니다. 제대로 안 외우면 못하겠는데 당황스러운데 열심히 다시 풀고 보겠습니다. 아자, 할 수 있다. 아자, 아자, 화이팅! 참고로 저는 렌즈 삽입술을 했기 때문에 시력이 매우 좋은 상태고, 이건 동생이 요즘 멋부리기 시작해서 산 뿔테 안경이고요. 안 물어보셨다고요?
제가 집에서만 공부를 하니까 공부가 안 돼가지고 카페에 가기로 했는데 제가 또 많이 걸으면 다리가 아프거든요. 그래서 동생이 업어주기로 했습니다. <laughs>
원래 하는 게 맞네, 좀.
고고고.
이렇게 걷는 게 더 힘들다 나 지금.
아 그래?
어.
어, 주중아.
아 원래 이렇다, 원래 이렇다.
아 맞나?
어. 너무 너무 초근접샷인데 이거.
<laughs> 아 맞나?
아, 별짓을 다 한다 내가 진짜.
아. <laughs> 집에 무사히.
메뉴에도 없는 거야 이거.
냄새야 미쳤다.
죽이는데? 에이, 추이 하네.
음, 맛있다. 음.
나한테 준 건데 내가 하는데.
큰일 났습니다. 하나도 모르겠습니다. 역사는 최태성 무조건이지.
죄송.
자, 공부를 열심히 했고요. 이제 갈 겁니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 진짜 어떡하면 좋을까요? 벌써 벌써 시련이 저한테 찾아왔습니다. 이 바보 바보 바보!
아, 일로 오는데.
사실 너 배가 고파서 내가 못하는 거겠지?
핑계다.
일단 뭘 먹고 다시 시작해야겠지?
응.
아, 난 다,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왜 문제를 풀면 다 또 모르겠을까?
응. 바보라서.
아니? 하지만 난 할 수 있어.
응.
니도 지금 게임하다가 시...
진짜 이게 왜, 이게 왜 이게.
어머머머.
아,
니도 지금 게임하다가 이런 시련이 왔지?
아, 못해, 나는.
하지만 극복할 수 있지? 우린 극복할 수 있다, 없다?
못한다.
우린 극복할 수 있다! 우리 게임 무조건 이길 수 있다! 우리는 무조건 일 급 무조건 딸 수 있다. 아자 아자!
어.
화이팅! 하나 둘 셋!
화이팅.
화이팅!
화이팅.
오늘도 여전히 한국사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저 고려 부분이 왜 이렇게 안 외워지는지 모르겠습니다. 고려 부분 오늘 확실히 마스터하고 조선 들어가고 근현대사 부셔야죠. 아니, 시간 갈수록 집중이 왜 더 안 될까요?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.
내일 시험 볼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. 자, 다 외울 필요 없어.
드디어 파이널. 드디어 시험이 끝났는데 진짜, 진짜 망했습니다.
잘 내려왔네.
제가 몇 점을 받을지 너무 기대되는데요. 이지영 씨, 제가 몇 점을 받을 것 같나요?
<clears throat> 네. 몇 문제 찍었다 했죠?
<laughs> 그거는 하지 마세요. 내가 기출문제 중에서 제일 잘 나온 점수가 오십오 점이었다.
그러면 사십삼, 사십삼 점.
나도 사십삼 찍어놨다.
진짜로?
엄마가 사십삼? 응. 사십삼 점은 넘길게요. 불러주세요. <laughs> 근데 나 진짜 못 쳤는데 어떡하지? 일 번에 일 번.
이 번.
어?
못 맞췄지로. 와. 아, 심하네. 미안. 일 번. 쏘리. 일 번 맞춰야 돼.
나 일 번 틀렸을까 봐 나 깜짝 놀랐다.
사 번.
사 번?
오 번.
삼 번.
사 번.
어디 생각보다 많이 맞았던 것 같은데?
그러게.
일, 삼, 오, 칠, 사십구. 뭐야, 오십 점도 안 되잖아. <laughs> 혹시 나앵두님이 공부를 열심히 하신 것 같았습니까?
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은데요.
대충 한 건 아니었어요?
네, 그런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재능의 문제가 아닐까. 노력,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.
재능이요? 아.
네.
네, 여러분 안타깝게도 제가 <laughs> 사십구 점을 받아서 한국사에 떨어지게 됩니다. 오십 점 만점 아니고요. 백 점 만점이었어요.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역사에 대해서 알게 되지 않았습니까? 저는 유월에 다시 도전할 겁니다. 최태성 선생님 정말 죄송합니다. 사랑합니다.